제목, 편인 세상과 다르게 생각하는 힘. 편인은 사주팔자에서 남들과 다르게 배우고 다르게 생각하는 힘을 상징합니다. 남들이 읽지 않는 책을 읽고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걷는 별입니다. 편인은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많고 감성이 깊고 때로 말보다 침묵이 더 많습니다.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 일장은 말합니다. 평범한 길을 거부하라. 그 길이 남들이 다 간 길이라면 당신은 거기서 잃을 게 더 많을지 모른다. 편인은 언제나 묻습니다. 꼭 이렇게 해야 하나? 왜 다들 저 방향으로만 가는 거지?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으려 끝까지 파고드는 힘. 사람들은 말합니다. 너무 어렵게 살아. 그냥 편하게 해. 하지만 편인은 알고 있습니다. 자기만의 방식이 결국 가장 빠른 길이란 걸. 사주팔자에서 편인이 길하게 작용하면 그 사람은 세상을 새롭게 해석합니다. 남들이 보지 못한 걸 보고 남들이 듣지 못한 걸 느끼고 남들이 시도하지 않은 걸 실현합니다. 철학관을 창업하고 싶다면 편인의 시선이 필요합니다. 틀에 갇히지 않고 사람마다 다른 삶을 다른 시선으로 읽어내야 하니까요. 편인은 혼자서도 배웁니다. 혼자서도 만듭니다. 그리고 혼자서도 끝까지 갑니다. 지금 당신은 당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유튜브 채널 사주프로그램 철학관 창업, 사주팔자 프로그램 북극성 삼에서 당신의 편인을 확인해보세요. 편인이 길하게 작용하면 당신의 다름이 곧 가장 큰 재능입니다.